액션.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요, 쿠션이고요, 비씨데이션 트리플 에센스 커버 밤 이 호 웜베이지입니다. 시꺼멓게 생겼어요. 요 견미리 팩트, 또 이니스프리에도 요런 것도 제가 광고했던 것도 있고, 요렇게 생긴 거 에센스가 들어가 있는 밤 타입의 제형 아니겠습니까? 요것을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 더듬이들은 제가 잔머리가 어마어마한 관계로 스프레이를 떡칠을 했는데도 다시 뜨네요. 요런 게 요새는 또 커버력이 없는 것들이 또 그렇게 없는 것 같아. 사람들이 커버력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다른 데도 다 안 것 같아. 에센스 함량이 좀 많아서 그런지 색깔보다는 이 에센스가 더 많이 묻어나오는 느낌적인 느낌? 씨씨 같은데? 아, 근데 이 끈이 조금 너무 헐겁다. 끈이 좀 긴 느낌이에요. 요, 요, 요 끈. 아, 엄마는 견미리 팩트 좋아하신다는 댓글이 있네요. 요거 좀 되게 하얗죠? 에센스 바르는 것 같아요. 커버밤 느낌이 안 나고 베이스 바르는 느낌이 나네요. 견미리 팩트는 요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? 하얗죠? 음, 맘모스몽스님 팩트 끈 길이 애매하면, 제가 토니모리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얘만 끈이 기네요. 쓰기가 되게 좀 애매하다. 손가락에 굉장히 힘을 받고 있어요. 근데 토니모리 베이스 상아색 잘 뽑는 것 같아요. 어, 맞아요. 토니모리는 상아색 진짜 잘 뽑죠. 근데 얘는 다르다. <laughs> 하얗다. <laughs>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고 말하고 하얀 건 하얗다고 말해야지. 하얘요. 여러분, 이거 이 호예요. 제 코하고 비교하니까 제가 얼굴이 누렇다는 사실을 여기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, 저 지금 이거 레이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? 요? 좀 괜찮은 것 같아. 아, 나 얼굴이 왜 그렇게, 아, 지금 여기 한 대 맞은 것 같긴 한데, 아, 이제 좀 사는 것 같아. 좀 이렇게 하얗고 레이스한 옷, 옷을 입었을 때는 얼굴을 좀 하얗게 하니까 괜찮네. 재발견이다. 아, 솔직히 하얗긴 한데 저 괜찮은 것 같아요. 발견, 발견. 여러분, 좀 난 오늘 여성 여성 하고 싶다 하시면은 피부 표현을 좀 하얗게 하세요. 이 팩트는 레이스 옷을 입을 때 써야겠네. 마음에 들었어. 나 오늘 진짜 하얗게 한다. 목이 왜 목? 목에도 바르면 되지, 자장꾸러기님. 음. 얼굴은 하얗고 눈하고 목은 노래요. 좋아, 좋아. 내가 원하던 거였어요. 아, 목표 달성. 우유빛깔 유트로 간다. 좋다, 좋다, 좋다. 하얗네. 좋아, 더 하얘져라. 까망 레이스 옷도요? 글쎄요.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하세요.
근데 떡지는 건 없다. 지금 저 제 굉장히 막 두들기고 있거든요. 그 막 두들기면 안 되는 쿠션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지속이 오래가지는 않죠. 아유, 신기하구먼. 좋아요. 이런 멘트 좋아요. 인중에도 톡톡톡 냉. 어, 뭔가 제 안색이 되게 굉장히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? 기분도 표정도. 청순 가련해 보여. 감사합니다. 아, 굉장히, 아, 다행이다. 나 아까 진짜 솔직히 고백하자면 방송을 하기 싫을 정도로 너무 오늘 꼬락서니가 진짜 별로다. 아, 나 진짜 교신한다 지금. 그랬는데 얼굴이 하얘지니까 더 갸름해 보이지 않아요, 여러분? 뭐라고요? 옷 에센스 부분 사라지면 토너 없어지는 거. 아, 진짜요? 그래요? 눈 밑에는 하얗네. 근데 두께감이 있어서 작은 모공은 메꿔진다. 근데 좀 수분감이 되게 느껴지는 그런 파데예요. 아무래도 이 에센스가 수분감을 느껴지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입 주변도 살짝. 여러분, 저 이 하얀 레이스하고 좀 잘 어울리나요? 좀 나아진 것 같아. 목에도 좀 더 바를까요? 이 밤에 화장하고 어디 가요? 이렇게 화장하고 저는 전장으로 갑니다. 착착 잘 감기고요. 좀 뭐 아쉬운 점을 굳이 찾자면은 너무 하얀 거? 근데 저는 오늘 그 하얌이 이 밑에 반사를 받아가지고 괜찮지 않아요? 그리고 목이 조금 어두워 보일 때는 밑에 하얀 옷을 입으니까 좀 덜 어두워 보이고 머리를 묶어놔 놓으니까 좀 덜 어두워 보이네. 그래서 얼굴 하얗게 좀 잘 표현하고 싶다, 계란이 동동 떠다니는 것처럼 하고 싶다 하면 머리를 묶어야겠네. 야, 이게 진짜 피부톤만 좀 누런 거에서 이렇게 하얘져도. 근데 여러분, 저 얼굴이 요새 왜 이렇게 누런지 모르겠어요. 어, 반사판 효과가 있나 봐요. 그리고 이런 더듬이를 하나 좀 장착을 해주시고, 제가 대략 발라봤는데 제가 여기 지금 왕여드름이 딱지가 떠가지고 이거는 떼면 이제 흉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얘는 그렇게 가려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근데 약간 도톰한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모공 사이사이에는 들어가는 편이고 쫀득쫀득하게 당겨주는 느낌이 있어서 베이스 역할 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대략 발라주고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올릴 수도 있, 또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커버력은 에센스 들어있어서 조금 떨어지지 않나 싶은데도 제가 요새 이쪽에 뭐가 많이 나면서 살짝 이제 잠잠해지고 있는 기간이거든요. 한창 호르몬 폭발했었어요. 한 일, 이 주 제 피부에 뭐가 많이 났다 싶으셨을 거예요. 근데 요게 좀 가라앉고 있는 중인데 이게 빨갛빨갛한 느낌이 살짝 있잖아요. 그래도 그냥 간단하게 가릴 수 있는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고, 아무래도 지속력이 엄청 긴 타입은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저는 뭐 이 정도면은 중간 이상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커버밤이라고 생각돼요. 근데 아무래도 어, 수정할 때 안 뜰 것 같아요. 이거 수정할 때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쫀득쫀득해가지고 아주 뭉쳐서 더덕이지지 않는 한. 어, 근데 생각보다 손자국은 그렇게 나는 타입은 아닐 것 같은데?
생각보다 안 난다. 토니모리 비씨데이션 에센스 커버밤. 촉촉한 타입인데 이 정도면 원래 손자국 엄청 나야 정상인데 쫀득해서 그런지 좀 덜 나고 머리카락 붙는 거는 약간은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아무래도 촉촉하다 보니까. 근데 요거는 파우더로 잡아주면 조금 낫겠죠. 음. 반트 쿠션. 반트 쿠션은 되게 촉촉하게 붙으면서 좀 하얗게 그런 느낌이고, 얘는 에센스가 들어가 있어서 하얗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. 시간이 지나도 얘가 좀 더 내추럴한 느낌? 근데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아무래도 에센스가 좀 사라져 날아가면은 어두워지는 느낌이 오지 않을까, 그런 지금 저의 첫인상입니다. 반트보다는 잠깐 바르고 잠깐 나갔다가 몇 시간 외출하고 들어올 것 같으면은 저는 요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. 에센스 섞인 파데는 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니스프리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이니스프리는 그래도 커버가 되는 느낌이 좀 더 강한 편이고, 토니모리는 에센스가 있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한 느낌이에요. 에센스가 이렇게 휘감겨 있다고 해도 어, 회사마다 이걸 얼마나 넣느냐, 또 추-, 얼마나 쫀득함 추구하냐에 따라서 텍스처 느낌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광은 어때요? 그냥 보통 광인 것 같죠? 너무 내추럴한 광? 이 광이 또 너무 많이 나는 거 싫어하시는데 내추럴한 광이 나기를 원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다가 맥스톨 크림이나 루미레이어 프라이머 같은 거 밑에 깔아주고 얘를 올리면 훨씬 광이 올라가겠죠? 그래서 저는 데일리로 되게 무난하게 아침부터 열두 시간 이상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여섯 시간까지는 괜찮은 느낌일 그럴 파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토니모리의 비씨데이션 트리플 에센스 커버밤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색상은 웜베이지. 웜베이지면은 제가 웬만하면 맞는데 에센스의 하얀 느낌 때문에 굉장히 제 피부보다 엄청 밝은 그런 느낌처럼 발린 색상인데 오늘 제 하얀 레이스에 너무 잘 어울리는 색상이 되어버린, 좀 어두운 색상 옷을 입었으면은 얼굴이 되게 동동 떠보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화장품, 이 패션 이건 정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밝게 표현하고 싶은 날 옷을 좀 밝게 입으시면 좋겠구나, 이걸 제가 느꼈어요. 아무튼 오늘 이 제품 생각보다 괜찮다. 커버 역시 좀 걱정됐지만 에센스 커버밤이라 그런지 커버력 있다. 하지만 빨간 거를 미친듯이 가려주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오히려 내추럴하게 괜찮은 것 같다. 여러분, 파리녀는 계속된다. 까뜨.